딥시크를 내수 인재들만 만들었잖아요. 95년생 러프리 개발자 같은 경우는 이거 성공하고 나니까 샤오미에서 연봉으로 20억 줄 테니까 와라 이런 제안까지 들어온 상태거든요. 딥시크가 나온 다음에 제가 진짜 많이 들은 얘기가 우리나라 이공계 천재들은 전부 의사하러 의대 간다. 그런데 이걸 그럼 의대를 가는 사람들을 비판할 수 있을까요? 그럴 수 없죠. 우리나라에서 이 이공계 천재가 공과대학을 나와서 졸업을 해봤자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거의 없습니다.
결국에는 보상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의대는 정년이 일단 없죠. 개업하면은 정년이 없어지는 거잖아요. 나만 열심히 하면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잖아요. 근데 공대 같은 경우는 내가 회사를 차린다, 이건 굉장히 <laughs> 어려운 일이고요. 쉬운 일도 아니고 한국에서 벤처가 성공할 확률도 굉장히 낮고 결국은 대기업이 가장 큰 초이스잖아요. 월급이 물론 다른 데보다 많지만 실리콘밸리랑 비교하면 어림도 없고 중국하고 비교해도 어림도 없어요. 저도 사실은 반도체 회사 다니면서 43편의 특허를 냈어요. 제가 받은 돈 다 합쳐서 한 200만 원도 안 돼요. <laughs> 각서를 써요. 나는 더 이상 이 특허에 대한 권리에 대해서 회사 쪽에 뭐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. 성과금이나 뭔가 특허에 대한 보상금을 좀 획기적으로 주면 안 될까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인데, 이런 부분은 기업들이 좀 고민해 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